왜? 묻었어?
찍었어?
나도 치즈부터. 오!
음.
음. 그냥 소스. 맛있어. 아, 나 피클 안 먹는 거 알지? 일부러 그랬지?
피클집 사장님한테 이제 너 이제
이거나 먹어. 우리도 좀 이따 저기서 사진 찍자.
유치하지 않냐?
<laughs> 오빠 이제 여기 피맥컴퍼니 사장님한테 혼난다.
쟤 잠자리 잡는다.
나도 옛날에는 잠자리 잡을 줄 알았거든?
응.
얘는 피자로 할.
저렇게 해서 잠자리 잡히면은 그 잠자리 진짜 멋있었는데. <laughs>
뭐야? 동영상이야?
어.
비친 모습 봐봐. 너무 예쁘지? <laughs> 안 나온다.
오리기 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리기가 자책골을 유도했습니다.
안 돼!
우와.
와, 골 넣은 거야?
막은 거야. 음.
뭐야, 방금?
강아지로 변신.
근데 잘 막네, 쟤도.
갑, 갑자기 엉금엉금?
주문번호 이삼오
이게 개인기야.
아, 그게 개인기야?
이삼팔.
근데 빛이 다 번진다.
당연하지.
왜, 왜 당연해?
실물로 봐도 빛이 번지는데.
아, 그러네? 가자.